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자, 이제는 피로도 회복의 비약을 직접 만들어야 됩니다. 재료가 다 떨어졌거든요. 워프 포탈로 전문직업 탭에 오셔서 전문직업 상점에 맨 위로 가시면 이제 흰색 큐브 조각을 이용해서 이 새 물품을 사서 창고로 넣을 거예요.
좋아하는 노래가 있으면 들려주지 않겠어? 맛있는 술과 즐거운 노래가 있으면 어디서든 행복하지. 그렇게 우중충한 얼굴 하지 말고 어? 야, 모험가로군. 좋아하는 노래가 있으면 들려주지 않겠어? 그렇게 우중충한 얼굴 하지 말고 어깨에 짐 좀 덜어버리라고. 아, 일하는 건 질색인데.
연금술사 일 렙도 살 수 있으니까는 캐릭터가 많으면은 다 사주시면 됩니다. 대충 다 돌렸고요. 이제 여기로 돌아와서 자, 이 생명연금의 비밀이 담긴 비법서 띄워주시고 이제 쭉쭉 내려와가지고 피로회복의 영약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세리아 키르빈이라고 해요.
무색마력의 산물은 마법부여가로 만드시고 노련한 영혼의 전수는 인형사로 만드시면 되고 이게 뚝딱뚝딱 하면서 만들어집니다. 자, 육십삼 개가 더 생겼으니까 이거를 넣고 완성.